일 번, 이 번.
사이 서시고 진방벽 주세요.
Ring soon.
꾸 내리면 들어간다.
정보토 깔아주세요.
정부토.
Right.
넘어갈게요.
가는 길 고리 조심.
엄청 빨리 와서 고리 이거 조심해야 돼요. 이거 지금 치에도 내가 꽂을게요. 바로 전부해주고 원지주자 선생님들 집중 좀 합시다.
호흡 제가 막을게요.
Exhale. Ring soon.
<clears throat> 이동하는 조들 준비하세요.
Right.
바로 넘어갈 것 같은데. 네, 무빙하면서 딜할 수 있는 사람들은 딜하시고 <clears throat> 딜러들 이동할 준비 바로 해야 될 듯. 근데 고리 피해야 돼요. 가는 길에.
Phase change.
<clears throat> 고리 맞지 마세요. 고리 뚫고 가시면 큰일 납니다.
Ring soon. Left.
탱커 쪽에 모여 계시고요. 삼 파티, 사 파티.
Exhale. Exhale.
매식이 잘 맞아주시고 탱커 힐 잘 주시고 고리 조심. 탱커 힐 잘 줘.
Left. M C.
예정 옵니다. 레벨 빠르게 충파 좋고 시간 앵커 풀어주시고 도안동코 맞춰주세요.
Right.
도안동코만 사, 아, 오면 살릴게요. 노트를 너무 세게 치지 마세요, 선생님들. 오시면은 저희 도안동코만 전부 좀 일찍 볼게요. 버프 챙겨주시고요.
M C.
예종 살살 쳐주고 풀리면은 타락퍼 바로 제집 주세요. 사람들 안 죽게. 지금 제집.
계집.
자, 내려 착수 왔을 때 블러드 할 거거든요.
Phase two.
자, 들어갈 준비들 하시고 삼, 이, 일 블러드.
Ring soon. Exhale. Exhale.
어, 드시니까 여기까지 있네.
Left.
<laughs> 고리를 잘 보고 피하시고.
Raid damage incoming.
Find shield.
자, 보고 찾아갈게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오른쪽 사 번.
삼 번, 사 번.
Echo soon. M C soon.
풀어가지고 요번 개종만 잘 봐주세요.
Echo.
바로 풀어주시고.
M C. Rings soon.
아, 주반이 있어. 엠플레이 지금 제 집 한번 넣어주세요.
Left.
힐러 풀어야 돼. 여-, <clears throat> 레임니니까 아직 안 풀렸어. 고리 피하세요.
와, 하나만 좀 붙여줘요.
마무리할게요. 어, 뭔 얘기하고 있는 거야?
아니, 공포 때문에 내가 떠- 떨어졌어, 네임드한테.
음.
메아리한테.
부활 올려주시고. 부활 들어갔습니다.